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으로 마음챙김 명상 수행을 계속해 나가면 소망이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마음챙김 자애명상이란 자신의 마음속에 따뜻한 마음이나 측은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도록 특정한 말이나 구절을 반복하여 계속 읊조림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음챙김 자애명상은 다른 마음챙김 명상 수행과는 수행 방식에서 약간 차이가 납니다. 그러나 자애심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자애명상은 친절한 마음이나 동정심을 억지로 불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명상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본래부터 갖고 있는 따뜻하고 넉넉한 마음을 자연스럽게 불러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자애명상 수행은 처음에는 다소 어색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수행을 계속해 나가면 넉넉함과 따뜻함이 저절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로 비교적 짧게 하시고 수행을 거듭하면서 점차 시간을 늘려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까지 실천해 나가도록 하십시오. 더욱 익숙해지면 평소 짬이 날 때마다 해보십시오. 다음의 지시문에 따라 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애명상은 앉아서도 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대로 편한 자세를 취해서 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 자신의 호흡과 몸의 마음을 먼저 집중하십시오. 숨을 천천히 깊이 들이켜 아랫배까지 내려가도록 한 후 천천히 충분하게 토해내십시오. 몇 번 들 하고 숨을 들이키고 토 하고 숨을 내쉬십시오. 들, 토.
들, 토. 자, 이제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이완되었으면 지금 하고 있던 일이나 마음속에 두고 있는 계획과 같은 것은 가능한 한 내려놓으십시오. 두 눈을 지그시 감고 마음속에서 따뜻하고 넉넉한 마음이 저절로 흘러나오도록 편안하고 느긋한 태도를 취하십시오. 마음속에 사랑하는 사람이나 귀여운 애완동물을 마음속으로 떠올리면 따뜻하고 넉넉한 느낌이 쉽게 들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서 따뜻하고 넉넉한 마음이 나오는지 두루 살펴보십시오. 넉넉하고 따뜻한 마음이 솟아나는지, 넉넉한 마음이 들면 다음과 같은 구절을 십여 번 반복하십시오. 자, 따라해 보십시오. 나는 진정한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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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자, 음을 바꿔서 나는 진정으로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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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으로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넉넉하기를 바랍니다. 이 구절을 진심으로 반복하여 읊조리면 가슴 속에서 따뜻하고 넉넉한, 보다 쉽게 우러나오고 더욱 풍성하게 기울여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을 십여 번 반복하여 읊조려 보십시오. 자, 따라하십시오. 나는 진정으로 고통과 슬픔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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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나는 진정으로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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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진정으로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는 진정으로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위의 구절을 마음 챙겨 반복하여 읊조리면 슬픔과 절망의 늪에서 벗어나 새로운 희망에 부푼 삶으로 거듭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앞서 갈망했던 소망들 기도한 후 자기가 축복해주고 싶거나 고통 속에서 헤매는 특정한 사람을 선정한 후 그 사람을 위해 앞서 했던 방법과 같이 하여 소망을 붙들어 두십시오. 특별한 소원이 별도로 있다면 앞에, 앞에 갈망했던 구절을 반복한 후 특별한 구절을 나 자신을 위해서나 특정한 사람을 위해 특별하게 기도해 주십시오. 자애명상의 대상으로는 가족, 친척, 친지, 사랑하는 동물, 혹은 잘 모르는 사람이나 심지어는 나 자신에게 고통과 상처를 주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들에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의 빛을 비춰주십시오. 충분한 시간과 넉넉하게 실천하십시오. 그만하고 싶거든 부드럽게 눈을 뜨고 서서히 몸을 움직이면서 일상으로 되돌아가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